자, 이번엔 연립 2차 방정식이거든요. 그 연립 2차 방정식은 보다시피 이렇게 2차식이 섞여 있는 애야. 얘처럼 1차, 2차 될 수도 있고, 이 다음 페이지처럼 2차, 2차가 섞여 있을 수도 있고. 자, 일단은 오늘 할 건 1차, 2차. 자, 적어놔. 연립 2차 방정식인데 1차, 2차는 1차를 2차 대입해서 풀어. 그 다음에 2차, 2차는 일단 인수분해가 되는가를 확인해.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는 이거에다 는 0까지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는 0하고 여기 나와 있는 거를 밑에다가 한 번 대입, 또 두 번 대입해서 두 번 대입. 그래서 푸는 거야. 설명도 이제 해줄게. 인수분해가 안 된 애들은 최고차 날리거나 상수항 날려서 풀어. 얘가 기본이야. 자, 그럼 일단 얘는 1차, 2차지. 원래 우리 연립방정식 할 때 가감법도 있지만 대입법도 있잖아. 이런 형태는 여기 y 대신에 얘를 여기다 쏙 대입하면 되지. 그래서 식이 어떻게 변해? X제곱 마이너스 괄호 x 플러스 2의 제곱은 마이너스 8. 그래서 셔셔셔 푸니까 x가 나오네. 그리고 대입하니까 y도 나오네. 끝. 그지? 자, 뭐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이것도 y는 뭐라고 해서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그래서 여기다 쏙 대입할게. 여기다가 그럼 식이 어떻게 변해? 2x제곱 더하기 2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3, 2. 그래서 이거를 다 정리하고 는 0에서 x값 찾아서 x가 두 개가 나와. 그 x 두 개를 어디다가 여기다 또 대입하지. 했더니 y도 두 개가 나와. 맞지? 그래서 답이 두 쌍일 수도 있어. 근데 이거 쓸 때 반드시 이렇게 세트로 써야 돼. 이거 대입했을 때 짝꿍. 이거 대입했을 때 짝꿍. 그래서 xy 몇 컴마면 몇 컴마면 돼서 세트로 써야 돼. 자, 다음 장 이어서 해볼게. 얘는 근데 몇 차 몇 차?
2차.
2차, 2차는 일단은 뭐가 되는가 확인해봐.
인수분.
인수분해가 되는가 확인해봐. 일단 위에 거 인수분해 되네. 2에 3에 마마에 2. 그래서 x 빼기 2y, x 빼기 3y가 0. 그래서 예, 곱해서 0이니까 얘가 0이거나 혹은 얘가 0이지. 그래서 x는 2y. 얘가 0 되려고 x가 2y 돼야 되지. 또는 뭐다? X는 3y. 맞지?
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밑에다 대입해서 푸는 거지. 이 식에다가. 자, 첫 번째 x가 2y였다면, x가 2y였다면 식이 어떻게 변할까?
X가 2y였다면 식이 어떻게 변해?
4y 제곱.
4y제곱 더하기 y제곱은 10, 5y제곱은 10, y제곱은 2, y는 얼마?
4
풀마 루트 2. 2. 그 다음 x도 찾아야 돼. 2. Y가 루트 2였다면 x가 얼마?
2루트 2.
2루트 2. Y가 마이너스 루트 2였다면 x는 얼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루트 2. 근데 이거 반드시 세트로 적어야 되지. 그래서 어떻게? 2. X가 2. 근데 또 쓸 때는 x 먼저 쓰는 거잖아. X가 이거면 2, y는 이거. X가 이거면 y는 이거. 이렇게 쓰면 되지. 이해되면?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왜? X가 2y일 수도 있지만 x가 뭐일 수도 있어서.
3y.
그치? 그럼 이걸 또 여기다 대입하지. 그럼 식이 어떻게 변해?
9y.
9y제곱 더하기 y제곱은 10. 그래서 여기서 y값 찾고, 2. 그거에 따른 x값도 찾고. 그래서 답이 네 쌍이 나오더라. 이해되면? 그래서 이거는 막 어렵진 않은데 풀이가 너무 길어서 힘들 수 있어. 이 공책에다 차근차근 잘 풀어와야 돼. 자, 여기 있는 것들 전부 다 일단은 뭐가 되는 거 고민해봐라.
인수분.
얘도 인수분해 되네. 인수분해해서 얘처럼 나온 거 밑에다 대입. 인수분해해서 이거가 되지. 이걸 인수분해해서 대입. 다 그런 식으로. 이것도 인수분해해서 대입.